착소주, 자, 칼칼칼칼. 자, 또 세진이에서 콜라도 좀. 자,
이야.
됐습니다. 드시죠.
네, 같이 같이 드시죠. 자, 둘.
자,
아.
어우.
두 명이요. 두 명입니다. 차가 완전 자연산. 예, 어, 진짜 얼마 안 하죠. 저 두 시 이십 분 차라니까요, 버스. 예, 이모들이랑 다 부르셔도 돼요. 오늘 먹을 거 많잖아. 음, 다른 거 만들지 말고 있어. 음, 음, 거의 일 터지면 어쩔 수 없지만 그 외적으로 만들고 어머님 전달해드릴 거 드리고 너한테 가려고요. 우리 둘이 만나기로 했잖아. 네.
음, 참 촬영하는데. 자,
우와.
야,
원샷, 원샷.
참기름 냄새가 진짜? 진짜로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. 반샷.
내가 원샷 할 테니까
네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아니에요.
넌 나머지 이거 싹 다 원샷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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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예, 예.
이거 빼고.
예. 요, 아, 저거, 저거 빼고, 예.
자, 가보겠습니다.
우와.
네, 개인 전문. 음,
맛이 어떤가요? 지난번 드셨던 물회랑 비교하실 때 이건 자연산 물회잖아요.
안 들려요.
아, 예, 예.
음, 오,
으아. 으아.
어우,
자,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세요?
어,
이게 전복 내장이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초장을 좀 먹어야지.
야, 거의 초장 맛이다.
비려.
조금 비린데 나쁘지 않아.
나쁘네. <laughs> 나쁘네. 전복내장 갑니다. 고소하고 담백할 거야 아마. 그리고 원래는 이것 찐 게 더 좋아.